알겠습니다.
슬리퍼 같지 않나요? 슬리퍼 같지 않나요? 슬리퍼? 그냥 다 애니메이션이에요. 뭐 없긴 한데. <laughs>
이렇게까지 꾸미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혹시 모르잖아요.
탁상용 가습기 필요한 것 같습니다.
바쁘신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주 뵙네요. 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실까요?
저는 간판팀 윤가언입니다.
제가 초등학교 졸업하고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부서 자격증에 필요한 거라서 옥외 광고사 자격증의 실기에 약간 이 자랑, 축적 자랑, 보물상자로
어? 되게 가벼워 보이는데 역시
<laughs> 제 건강을 생각해야 되는 나이기 때문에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26입니다.
제일 어리시지 않나요, 여기서? 저 가운데 집중하는 그 시계 그건가요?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최근에 구매한 건데 이제 1시간 동안 조금 뭐 책을 읽거나
네. 한 시간 동안 회사에서 책을 읽어요? 알겠습니다. 혹시 옆에서 사용하시는 거 본 적이 있을까요?
No.
책을 좀 봐도 될까요? 내용을 읽긴 읽으신 것 같네요.
근데 그 책은 읽다가 재미없어서 지금 안 읽고 있어서 다른 책 읽고 있습니다.
다른 책.
일하는 시간을 줄여보기 위해서
그래서 좀 인상 깊었던 내용이 있던가요?
첫 장 서문 읽다가 지금 말아가지고.
기타가 있었네요?
기타 치는 걸 좋아해서 퇴근하고 가끔씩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아, 지금 업무 시간인데 이렇게 칠 수 있어요.
하신 지 얼마나 되셨을까요?
한 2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Maximalist신가요? 아니면 미니멈인가요?
네. 전 미니멈을 지향합니다.
그래요?
<laughs>
책상을 벗어나고 있는데 지금. 책도 안 읽는데 수집하고 계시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실까요?
장소정이라고 합니다.
평소 업무가 어떻게 되시나요?
기업체들 콜 돌리는 업무 맡고 있습니다.
덕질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기도 한데
네, 저 지금 세븐틴 팬이라 가지고 원우 좋아합니다.
이렇게 꾸미신 이유가 있을까요?
저 일단은 귀여운 팬들을 좋아해서 업무할 때 기분 좋게 하려고. 세븐틴은 이제 일하다가 콜 돌리면 화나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이너 피스용으로 두었고 세븐틴이 없으면 이제 조금 힘들 것 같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추가하고 싶은 물품이 있나요?
건조하다 보니까 사무실이 탁상용 가습기를 하나.
더 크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혹시 모르잖아요.
탁상용 가습기 필요한 것 같습니다.
바쁘신가? 안녕하세요. 정리정돈을 잘 하신 편인가요?
아니요. 좀 정리를 못하는 편인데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래도 정리를 해봤습니다.
아, 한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책상에 뭐 캐릭터가 많은데 이렇게 꾸미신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애니메이션 되게 좋아해가지고 <laughs> 힘들 때 보면서 힐링할 수 있는 하나 둘 놔두다 보니까 식구가 많이 늘었어요.
소개해 주시겠어요?
제일 먼저 이 친구 <laughs> 소개해주고 싶은데 바닷가에서 주운 슬리퍼 돌입니다. 슬리퍼 같지 않나요? 슬리퍼 같지 않나요? 슬리퍼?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잖아요.
다른 한쪽은요?
다른 한쪽은 못 찾았어요. 근데 이거는 또 세일러문 굿즈예요.
몇 살이죠?
저는 회사 친구들이랑 그들의 명함, 그리고 전 직장 동료.
근데 저희 팀 사진 하나도 없네요.
여기.
알겠습니다.
귀멸의 칼날. 그리고 이거는 드래곤볼. 그리고 이거는 헌터바이 헌터. 너무 귀엽죠? 이거 번개장터에서 샀어요. 이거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 <laughs> 그냥 다 애니메이션이에요.
이거는 뭐예요? 치즈예요?
<laughs> 얘는 이제 너무 오래된 요구르트입니다.
이거는 급하게 조퇴할 때 쓰려고.
네, 네.
주변 사람들의 반응은 어떻던가요?
영상 찍고 올라오시는 분들이 동공지진을 좀 하긴 해요.
아, 가까이 하면 안 되겠다.
네, 애써 이제 모른 척 해주시기는 하는 것 같은데 뭐 없긴 한데.
뭐야?
<laughs>
좀 그렇네요.
에반게리온 캐릭터입니다. 그렇게 됐습니다.
이지. 나는 루피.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저희가 걸어 올라와서 상황이 어떻게 되실까요?
최지원입니다.
최시간에
네.
나는 루피.
이렇게까지 꾸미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그냥 꾸몄다기보다는 한두 개씩 모으다 보니까 좀 하루에 한 개씩.
아, 안 나게?
네.
알겠습니다. 취향이 확고하시네요.
네.
루피를 좋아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귀엽지 않나요? 약간.
안경도 맞춰오신 건가요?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이거는 무슨 기능인가요?
아, 이거 데스크 패드인데 이렇게 키면은 여기 따뜻해져요.
아,
이렇게 온도.
키보드가 굉장히 비싸 보이네요.
아, 키보드도 두 개예요.
이게 적축인가요?
아니요, 무접점이요.
그냥 아는 척 해봤습니다. <laughs> 아무것도 몰라요. 그래서 제일 비싼 게 뭔가요?
키보드.
아, 마우스도 이거구나.
네.
저건 뭐죠?
아, 이거 그냥 김무열 포카.
김무열이 좋으세요? 루피가 좋으세요?
김무열. 근데 김무열보다는 CN블루를 더 좋아해요.
아직 있나요?
네, <laughs> 컴백했어요.
이 안에 뭐가 있을까요?
비타민, 약들.
우리 회사는 약이 참 많네요. 얘는 특이하게 있네요.
아, 이게 잘 안 사가지고.
아, 그냥 가다 놓은 거예요?
네. <laughs>
아.